네, 그런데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2차 전지주의 전망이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네.
자, LG에너지솔루션이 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고 하던데 이건 어떤 건가요?
네, 그렇죠. 원래는 이제 기존의 2차 전지라고 하면 사실 막 다들 전기차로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그 쓰임새가 뭐 로봇이라든지 우주라든지 굉장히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실리콘밸리에 있는 로봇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인 이 베어 로보틱스와 배터리 셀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MOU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협약에 따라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베어 로보틱스가 생산하는 그런 산업용 로봇에 원통형 배터리를 단독적으로 이제 공급할 그런 이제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LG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번 배터리 공급을 토대로 로봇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질 것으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인이 시키는 대로 가입한 거라 잘 모르죠.
20% 정도요? 부담스러워서 줄이고 싶긴 해요.
어머, 옛날에 가입한 보험 그대로인데 어떡해?
가입 전 꼼꼼하게 알려주는
불필요한 보험료를 줄여주는
부족한 보장을 채워주는 믿을 수
믿을 수
믿을 수 있는
있는 전문가.
있는 전문가.
전문가.
그런 보험 전문가를 소개해드립니다. AIA 프리미어 파트너스 보험 전문가가 직접 무료 보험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